사랑과 자비의 주님, 새로운 한 주를 은혜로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한결같이 나의 걸음을 인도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불안하고 막막한 현실 속에서도 평안히 걷게 하소서. 요동치는 세상 가운데에서도 주님 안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에 물들지 않는 분명한 신앙의 기준을 붙잡아 오히려 세상을 변화시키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적당한 핑계와 편안함에 숨어 치열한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불편함이 불안함으로 바뀌지 않도록 넉넉하고 풍성한 마음을 지니게 하소서. 세상의 것을 향한 갈망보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갈망하게 하시고, 그 갈망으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소서. 그루터기 같은 나의 삶에도 새 순을 돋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성령의 생기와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셔서 새 생명으로 자라나며 결실하게 하소서. 원하고 바라는 열매를 위해 성실과 진실의 땀을 기꺼이 흘리게 하시고, 수고의 대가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소서. 오늘 나의 말과 선택이 불평을 낳는 것이 아니라 화평을 심는 씨앗이 되게 하시고, 사람을 향한 마음이 주님의 마음을 닮아 분노보다 온유를, 불안보다 평안을, 의심보다 믿음을 선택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길을 따라 걷게 하시며, 정중함 가운데 인격이 드러나고 경청을 통해 사랑과 위로를 전하는 복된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